안녕하세요. 지금 홍콩에서 교환학생 생활을 하고 있는 유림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반적인 브이로그 영상이 아니라 조금 특별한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지금 파견되어 있는 홍콩에 관련된 영상인데요. 이 영상은 제가 미래에셋 박현주재단 해외 교환 장학생으로서 글로벌 특파원으로 선발되어서 제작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이와 관련된 시리즈로 총 5편의 영상을 만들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이번 첫 번째 영상의 주제는 어떤 거냐면요. 홍콩의 전자상거래 플랫폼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혹시 여러분 홍콩에도 우리나라의 쿠팡 같은 기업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저도 이번 교환학생을 기회로 홍콩에서 직접 살아보면서 과연 홍콩의 이런 전자상거래 플랫폼에는 어떤 게 있을지 더 궁금해져서 이번 영상의 주제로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홍콩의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기에 앞서서 홍콩의 전자상거래 플랫폼 시장이 어떤지, 또한 물류산업이 어떤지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홍콩에 있어서 물류산업은 굉장히 중요한 산업 분야인데요. 제가 참고한 코트라의 자료에 따르면은 2020년도 기준 무역 및 물류산업은 홍콩 전체 GDP의 19.8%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규모가 큰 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업, 관광업, 전문 서비스업과 함께 홍콩의 4대 핵심 산업 중 하나에 포함된다고 해요. 그렇다면은 조금 더 자세히 이 홍콩에는 어떤 물류 산업이 발전돼 있는지를 먼저 짚고 넘어가 볼게요. 홍콩은 전통적으로 해운 물류와 항공 물류가 발달했습니다. 우선 해운 물류 같은 경우에는 2021년도 기준으로 세계 10대 항만 중 무려 9위를 차지할 정도로 해운 산업이 굉장히 발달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컨테이너 물동량도 무려 1,800만 TEU에 달할 정도로 같은 해 기준 우리나라 부산항이 세계 7위이면서 물동량이 약 2,200만 TEU에 달한다는 거를 고려를 해보면은 서울의 1.8배 정도 되는 이 홍콩이라는 곳에서 무려 세계 9위의 물동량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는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다는 게 짐작가시죠? 뿐만 아니라 홍콩은 항공 물류 역시 굉장히 유명합니다. 2021년도 기준에 홍콩 국제공항은 세계 최대 화물 물동량 처리로 세계 10대 공항 중 무려 1위를 차지했는데요. 이처럼 전통적으로 물류가 발달되어 있는 홍콩이지만 지난 팬데믹 기간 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해운 물류 같은 경우에는 2022년 1분기 기준 화물 물동량 누계가 전년 동기 대비 11%나 감소했다고 해요. 그리고 항공 물류 역시 팬데믹으로 인해서 화물 처리량이 감소했지만 다행히 2021년도부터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팬데믹으로 인해서 홍콩의 물류 산업에 잠깐 브레이크가 걸렸는데요. 하지만 이와 다르게 오히려 산업 규모가 증가한 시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자상거래 플랫폼 산업인데요. 하지만 여러분, 팬데믹 이전 홍콩의 전자상거래 플랫폼 시장이 지금처럼 활성화되지 않았다는 거 이해 가시나요? 사실 홍콩은 전자상거래 플랫폼이라는 서비스 자체는 1990년도 후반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앞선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러나 홍콩 소비자의 성향 자체가 온라인 결제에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고 오프라인 매장에 대한 접근성이 너무 뛰어났으며 기존의 해외 직구 역시 굉장히 간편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굳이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이용해야겠다는 이유가 사라졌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팬데믹이라는 특이점을 기준으로 오히려 지금 홍콩의 전자상거래 플랫폼은 팬데믹 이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기존의 소매업들과는 달리 전체 판매 매출의 약 10%를 차지할 정도로 그 영향력을 점점 키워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홍콩의 대표적인 전자상거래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현재 홍콩에도 다양한 전자상거래 플랫폼 기업들이 있지만 저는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 기업을 알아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HKTV몰인데요. 이 HKTV몰은 홍콩 최대 규모의 온라인 전자상거래 플랫폼입니다. 현재 자체 배송 시스템을 운영할 정도로 그 규모가 상당한 종합 쇼핑몰이고요. 약 130만 명 이상의 이용자 수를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종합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만큼 식품부터 미용 제품, 가구, 가전제품 등 총 14가지의 카테고리의 다양한 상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HKTV몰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냉동, 냉장, 상온 화물을 동시에 운반 가능한 화물 트럭 250대를 보유하고 있어서 자체 배송 시스템을 도입했고요. 그리고 온라인에서 주문한 제품을 오프라인에서 픽업할 수 있는 O2O 서비스도 운영 중입니다. 더 나아가 작년도 2020년부터는 주문량의 약 90% 정도를 2일 이내에 배송 가능하도록 노력 중인 기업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price.com이라는 기업인데요. 이 플랫폼은 다양한 상품의 가격 비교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전자제품뿐만 아니라 약 20만 개 이상의 제품들에 대한 가격 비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 price.com이 조금 차별적인 부분은 O2O 플랫폼이라는 건데요. 온라인에서 고객을 유치한 다음 오프라인에서 제품을 판매하는 그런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price.com에 입점하고 있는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오프라인 매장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러한 특징으로 인해서 이 price.com은 여러 가지 장점을 갖게 되는데, 우선 소비자들은 상품에 대한 여러 판매점의 가격 비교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가격 비교뿐만 아니라 각 판매자에 대한 리뷰와 평점 역시 확인 가능해요. 더 나아가 소비자들은 해당 제품의 판매자와 직접 채팅을 주고받으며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price.com의 장점은 소비자와 판매자 사이의 신뢰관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해주었는데요. 덕분에 현재 약 300만 명 이상의 이용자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배달의 민족과 비슷한 기업을 알아봤는데요. 그것은 바로 푸드판다입니다. 이 푸드판다는 지난 2020년도부터 식당 요리뿐만 아니라 다른 오프라인 매장, 슈퍼마켓, 편의점 등 여러 식품점들과 협업해서 상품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푸드판다는 자체 창고를 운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를 통해 최근에는 푸드판다 서비스도 출시했는데요. 이는 빠르면 15분 이내에 구매자에게 생필품과 식품을 배송하는 서비스입니다. 더불어 푸드판다는 보다 효율적인 상품 공급을 위해서 현재 약 1000개 정도의 파트너스 협약을 통해 상품을 공급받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팬데믹을 기점으로 quick commerce라는 새로운 소비 트렌드가 확산된 만큼 푸드판다는 24시간 운영, 신속한 배송, 저렴한 배송 비용 등의 기업 장점을 유지하기 위하여 굉장히 노력 중인 기업입니다. 이렇게 홍콩의 물류 시장과 전자상거래 플랫폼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이제는 제가 직접 홍콩의 대표적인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HKTV몰을 사용해보고 그 후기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제가 HKTV몰에서 물건을 직접 주문하고 배송받는 과정 먼저 보실게요.
이제는 제가 직접 한번 HKTV몰에서 주문을 해보려고 해요. 홍콩의 대표적인 전자상거래 플랫폼이라고 하니까 한국과 어떤 차별점이 있을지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HKTV몰에 들어가시면은 언어 설정도 영어로 바꿀 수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품목의 제품들을 팔고 있어요. 단순히 식료품만 파는 것도 아니고 스킨케어, 메이크업 제품부터 라이프스타일 아니면 스포츠, 여행용품까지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상품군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주문할 제품은 바로 마켓컬리 음식들인데요. 여러분 혹시 마켓컬리가 HKTV몰에 입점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여기 홍콩에서 교환 생활을 하면서 처음 알게 된 소식인데요. 올해 23년도 연초부터 마켓컬리가 HKTV몰에 진출을 시작했다고 기사를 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이 HKTV몰에서 마켓컬리 상품들을 직접 주문해 보려고 해요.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요. 한국 마켓컬리에 비해서는 당연히 제품군이 적지만 외국에서 생활 중인 분들께는 너무나 좋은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저도 몇 가지 제품들을 한번 장바구니에 담아볼게요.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면은 Next Day Delivery라는 표시가 있는데요. 로켓 배송처럼 이 HKTV몰도 바로 다음날 제품을 배달해주는 Next Day Delivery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장바구니에 다 담은 다음에 이제 체크아웃 버튼을 누르면은 무료 배송 조건과 그리고 픽업 조건이 뜨는데요. 무료 배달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최소 500달러 이상을 주문하셔야 되고요. 무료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최소 200달러 이상을 주문하셔야 합니다. 이제 주문할 상품들을 다 담았고요. 직접 주문을 해볼 거예요. 근데 저는 이번에 배달이 아닌 픽업 서비스를 이용해서 주문을 할 겁니다. 이 HKTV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한번 이 픽업 서비스를 직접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주문해 보도록 할게요. 픽업 장소를 선택을 한 다음에 수령인 이름과 수령인 전화번호 입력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delivery schedule을 설정을 하면 되는데요. 각 픽업 장소마다 운영 시간이 다 달라서 운영 시간을 한번 체크해 보신 다음에 시간대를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양한 결제 수단을 이용해서 결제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주문을 완료했고요. 그러면은 저는 월요일날 픽업하러 갈 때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인터넷에서 신청했던 HKTVmall 상품들을 픽업하러 왔는데요. 본인이 설정해둔 스케줄에 맞춰서 픽업을 하러 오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기숙사 근처에 있는 픽업 센터로 픽업을 왔습니다. 이게 O2O 서비스 센터와도 연관이 되어 있고, 아니면은 아웃소싱된 픽업 서비스 센터로도 픽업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들어가서 물건을 픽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픽업 QR코드를 보여드리면 되는 것 같아요. Thank you.
이렇게 해서 저는 방금 픽업을 따끈따끈하게 완료해왔습니다. 주문자를 확인하기 위해서 QR코드가 발급되고 그 QR코드를 찍어야지만 이 물건을 수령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픽업 서비스를 이용할 때 많이 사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서 조금 익숙했는데요. 근데 저에게 조금 신기하게 다가왔던 거는 해당 브랜드의 매장뿐만 아니라 다른 가게들과 협업을 해서 이런 픽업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이렇게 픽업 센터를 아웃소싱하게 되면은 물론 각각의 영업 지점마다 관리를 해야 한다는 어려움은 있지만 저 같은 소비자의 입장으로서는 픽업 지점의 선택권이 훨씬 더 넓어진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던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원래 영상으로 돌아가서 HKTV몰을 이용한 저의 경험들을 총정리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앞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HKTV몰에서 직접 상품을 주문하고 배송까지 잘 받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직접 이용해보면서 느꼈던 공통점과 차이점들을 한번 비교해볼게요. 이때 제가 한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익숙하던 브랜드 쿠팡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두 기업의 공통점은 다양한 상품군을 취급하고 있다는 거였는데요. 냉동식품뿐만 아니라 화장품, 영양제, 가구 등등 굉장히 다양한 상품군을 취급하고 있어서 소비자들의 제품 선택 폭이 굉장히 넓다는 게 하나의 공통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두 기업 모두 자체 배송 시스템을 도입해서 보다 빠른 배송이 가능하도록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이 있다면 차이점도 있겠죠. 우선 쿠팡과 비교했을 때 이 HKTV몰의 차이점은 가장 첫 번째로 회원제 시스템을 아직 도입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현재 한국의 쿠팡 같은 경우에는 와우클럽이라는 회원제 시스템을 도입해서 무료 로켓 배송 서비스나 아니면 특별 할인, 쿠팡플레이와의 연동을 통해서 OTT 서비스도 추가적으로 제공을 해주는 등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에 비해서 홍콩의 HKTV몰은 VIP 프로그램만 도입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VIP 프로그램은 배송 최소 금액 할인이나 아니면 5% 할인 상품 쿠폰 정도의 혜택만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제 서비스를 함께 운영한다면은 다양한 이용자 확보는 물론 핵심 고객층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으로는 픽업 서비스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 기업이었습니다. 이 픽업 서비스라는 선택지가 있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구매 포인트였습니다. 이 픽업 서비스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HKTV몰은 여러 O2O store 매장을 구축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 픽업 서비스 아웃소싱을 통해서 소비자들에게 더 많은 픽업 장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차이점은 HKTV몰은 온라인몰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매장까지도 함께 운영 중이라는 건데요. 이는 오프라인 구매를 조금 더 선호하는 홍콩 소비자들의 성향에 맞춰서 온라인 쇼핑몰의 한계를 벗어나 오프라인 산업까지도 공략하려는 HKTV몰의 전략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웠던 점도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무료 배송 최소 금액이 굉장히 높았다는 것입니다. HKTV몰에서 제공하는 무료 배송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선 최소 홍콩 달러 500달러 이상의 물건을 구입해야 되는데요. 이것은 한화로 했었을 때 약 8만원 정도 상당의 물건으로 한국의 전자상거래 플랫폼들에 비해서는 무료 배송 기준이 상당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물론 픽업 서비스가 활성화되어 있어서 이러한 아쉬운 점을 충분히 보완할 수 있지만 픽업보다는 배송을 더 선호하는 소비자들에게는 HKTV몰의 이러한 전략이 썩 매력적이지 못할 수도 있겠다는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홍콩의 전자상거래 플랫폼 전반적인 내용과 HKTV몰을 직접 이용해본 후기까지 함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조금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홍콩의 전자상거래 플랫폼은 팬데믹 이전까지는 그렇게 활성화되지 못하였지만 팬데믹이라는 기점을 통해서 굉장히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라는 점, 그리고 우리나라 전자상거래 플랫폼들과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픽업 서비스가 활성화되어 있고 온라인 쇼핑몰이지만 오프라인 매장까지 함께 운영하고 있으며 다양한 나라의 브랜드들도 함께 취급한다는 이와 같은 홍콩의 특수성을 활용한 기업 전략이 빛을 발하고 있는 시장이다라는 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처럼 다양한 홍콩의 전자상거래 플랫폼들을 조사해보고 사용해보니까 앞으로 홍콩의 전자상거래 플랫폼들이 얼마나 더 발전하고 어떻게 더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줄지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